미군은 곧 세계 최초의 육 세대 F 사십칠 전투기를 도입할 예정입니다. 최근 발표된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미국 국방 예산에 따르면 미군의 첫 유인 육 세대 전투기인 F 사십칠이 삼십오억 달러의 자금으로 추진되고 있다고 명시돼 있습니다. F 사십칠의 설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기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오월 중동을 방문한 트럼프는 카타르 알 우데이 공군기지에서 미군을 대상으로 한 연설에서 우리 공군은 세계 최초이자 유일한 육 세대 전투기인 F 사십칠을 곧 인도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미 공군 참모총장 데이비드 알드윈은 F 사십칠이 더 긴 항속거리, 더 발전된 스텔스 기능, 천 해리 이상의 전투 반경, 마하 이 이상의 최고 속도를 갖추고 미래 위협에 더 잘 적응할 수 있으며 배치에 훨씬 적은 인력과 인프라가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. 첨단 스텔스 기능, 센서 융합, 드론 떼와의 작전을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되는 F 사십칠은 침투용 전투기로 중국군이 구축한 장벽 안으로 무기를 발사, 파괴하는 임무를 맡게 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.